장관님께서는 오른손을 들고 취임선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서. 나는 대한민국 공무원으로서 헌법과 법령을 준수하고 국가를 수호하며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의 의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5년 7월 20일 행정안전부 장관 윤호중.
네, 감사합니다. 장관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행정안전부 가족 여러분, 먼저 기록적인 집중호우로 인해 많은 국민들께서 생명과 재산 피해를 입으신 데 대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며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들께서 하루빨리 일상을 회복하실 수 있도록 범정부적인 역량을 총동원해서 피해 복구에 속도를 내겠다는 약속을 먼저 드립니다. 저는 지난 한 달여간 가까이서 행정안전부 직원 여러분 또 하시는 일을 봐왔습니다. 국민안전, 지방자치와 균형발전, 정부 혁신 등 국민의 일상과 직결되는 임무를 수행하면서 정부의 중심을 잡는 진정한 국정 운영의 중추 부서였습니다. 뛰어난 저력을 가진 행정안전부의 일원으로서 함께 여러분과 일할 수 있게 된 것을 진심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한편으로는 제게 주어진 시대적 요구와 국민적 기대의 막중함을 실감하고 한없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국민들의 열망으로 태어난 새 정부입니다. 한겨울 추위를 버텨낸 민주주의의 염원이 장미꽃이 피고 나서야 이렇게 새로운 시대라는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 지난 7개월 동안 장관이 공석인 상태에서 우리 행정안전부의 업무를 차질 없이 잘 수행해 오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두 분 차관님 임명되신 이후에 장관 직무대행을 맡으셨고, 경찰청 차장님은 지금도 청장 직무대행을 맡고 계시고요. 또 소방청장님, 차장님 비롯해서 모든 이 직원 여러분, 또 경찰 가족, 소방 가족 여러분, 그리고 최근에는 끝없는 재난 상황이 이어졌는데요. 그 재난 상황 속에서 국민 여러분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데 일선에서 밤을 새워가면서 일해주신 우리 재난안전관리본부 본부장님과 여러 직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켜왔듯이 우리 대한민국은 또 우리 정부는 다시는 흔들리지 않는 국민 주권 정부를 구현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한마음 한뜻을 모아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행정안전부 가족 여러분, 지금 우리는 복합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저성장과 경기 침체, 인구 감소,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양극화 심화, 지방 소멸 위기, 예측하기 어려운 극한 기후와 신종, 복합 재난의 발생으로 국민의 평온한 일상이 항상 위협받고 있습니다. 위기를 극복하고 국민의 행복을 되찾아드리기 위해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는 행정안전부로 새롭게 거듭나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저는 다음 세 가지를 약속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여러 차례 이 세 가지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제가 가장 존경하는 정치 지도자이신 김대중 대통령님으로부터 배운 것이 있습니다. 모두가 기억할 때까지 끝없이 반복해야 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정부의 기본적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재난안전의 주무부처라는 사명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한 단계 앞서 대비하고 마지막까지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보다 선제적인 재난 대응과 안전관리를 위해 현장 점검에서부터 대응체계 개선, 또 산업과 인력 육성까지 모든 요소를 재점검하겠습니다. 아울러 미래 재난에 대해서도 더 깊게 또 더 넓게 고민하고 대비해서 피해 복구는 물론 재난으로 고통받는 국민들을 더 신속하고 또 종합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각종 재난과 사고의 희생자와 피해자, 그리고 유가족 들의 아픔을 공감하며 한 분 한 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를 경청하여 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민생을 보살피고 지역을 살리겠습니다. 경기 회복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겠습니다. 지자체, 기업, 시민들과 협력하고 재정을 마중물 삼아 경제의 선순환을 회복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 지역사랑 상품권은 바닥으로 내려가 있는 소비 심리를 회복시켜서 어려운 골목상권과 소상공인들께 꼭 필요한 한 줄기 시원한 바람이 되어줄 것이라 믿습니다. 또한 지방이 스스로 미래를 설계하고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지역과 주민의 역량을 믿고 정책 결정 권한을 과감히 이양하여 중앙과 지방이 함께 국가 현안을 고민하고 주민이 스스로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는 성숙한 지방자치를 구현하겠습니다. 각종 균형발전 정책을 근본적으로 개편해서 소멸 위기에 처한 지역이 만성적 존립 위기를 벗어나고 전국이 고른 성장을 이루며 지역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유능하고 효율적인 AI 민주정부로 나아가겠습니다. 전 세계적인 AI 패권 경쟁 시대를 맞아서 국가 경쟁력 확보, 또 정부 효율성과 생산성 향상을 위한 공공부문의 AI 전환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세계 1위의 전자정부, 디지털 정부를 달성한 소중한 경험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AI 전환에도 속도를 내야겠습니다. 출발은 다소 늦었을지라도 민관이 힘을 모아 전략적인 투자 계획을 세우고 빠르게 실행해 나간다면 세계 최고의 AI 민주정부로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행정안전부가 앞장서서 공공 AI 전환을 선도하고 정부의 역량과 효율을 극대화함으로써 공공행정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혁신하는 정부 대혁신의 진앙지, 발원지가 될 것을 함께 다짐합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행정안전부 가족 여러분, 정부는 국민 위에 군림할 수 없습니다. 새 정부는 언제나 국민들께 귀를 열고 어디서나 문을 열어둘 것입니다. 국민들의 주권 의지가 일상적으로 국정 운영에 반영되고 국민과의 소통 참여에 기반한 진정한 국민 주권 정부의 시대가 도래할 수 있도록 행정안전부가 앞장서서 그 길을 닦아 나가겠습니다. 저는 모든 국민의 기본적인 삶의 조건이 보장되어 모두가 잘 사는 사회, 국민 한 분 한 분이 행복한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이는 정부와 기업, 기업과 주민이 모두 함께 힘을 모아야만 이뤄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국민안전, 균형발전, 공공서비스 등 국민의 삶과 밀접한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우리 행정안전부는 국민의 행복한 일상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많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또 그것을 해나갈 것입니다. 행정안전부가 말 그대로 국민의 행복과 안전을 책임지는 행복안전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